안녕하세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디지털 비즈니스학과 학과장 임유신 교수입니다. 여러분들께 디지털 비즈니스학과를 소개하고 자세한 커리큘럼과 함께 사이버 대학만의 특화된 재미있는 대학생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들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디지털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자, 하루가 다르게 세상은 변화하고 있다고 말하는데 여러분들은 디지털 세상의 격차를 실감하고 계신가요? 뭔가 디지털 세상에 적응하기 위해서 새로운 지식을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실 겁니다. 이제 우리가 사는 세상은 거의 모든 게 디지털화되어 디지털 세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럼 디지털 비즈니스 학과를 좀 더 자세하게 소개해 볼까요? 디지털 트렌드를 반영한 실무 경영학, 창업학을 바탕으로 해서 이에스지까지 전문 비즈니스맨을 양성하는 all that 디지털 비즈니스를 다루는 학과입니다. 여러분, 디지털 비즈니스 학과에서 제이의 인생을 설계해 보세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커리큘럼 안내입니다. 어, 디지털 트렌드를 반영한 경영학과 창업학을 함께 배우는 다섯 가지 영역의 심화 과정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학과와 관련된 국가 자격증과 민간 자격증도 있습니다. 전공 과목을 공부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들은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셨거나 도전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졸업 후에는 대학원 진학에 필요한 과목을 인정받아서 관련 학과로 진학할 수 있는데요. 다양한 대학원생들과 함께 연계 과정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의지만 더해진다면 얼마든지 석사, 박사학위까지 취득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성공 스토리를 쓰고 있는 졸업생들도 많이 배출되었죠. 다섯 가지 영역은 디지털 비즈니스 전문가 양성이라는 주제로 소개할 수 있는데요. 디지털 실용 경영학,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 데이터 분석 전문가, 디지털 창업, 일 인 크리에이터 전문가까지 모두 포괄해서 여러분들의 지식의 경계를 넓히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왜 오씨유의 디지털 비즈니스 학과일까요? 첫째, 디지털 비즈니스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루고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모든 교수진들이 현장의 경험을 가지고 계시고 컨설턴트로 현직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유능한 교수님들을 모셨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많은 기업들과 산학협력이 체결되어 있어서 다양한 분야에서 종사하고 있는 분들과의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생산적인 경험과 지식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넷째는 자격증 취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국가 자격증과 민간 자격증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통적으로 오프라인 활동을 강화된 학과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특강 프로그램과 교류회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챗지피티를 활용한 프롬프트 경진대회도 개최했습니다. 자, 자격증에 대해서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국가 자격증으로는 경영지도사가 있고 빅데이터 분석기사가 있습니다. 민간 자격증으로는 빅데이터 전문가, 상권 빅데이터 정보 분석 전문가, 온라인 마케팅 컨설턴트, 일 인 크리에이터 전문가 일 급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재미있는 대학생활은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입학식, 졸업식 당연한 것이지만요. 특히 성인이 되어 경험하는 졸업식은 남다른 공-, 감동의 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 매월 온오프라인 특강을 진행하고 있고 동아리 모임, 개강, 종강 모임과 같은 여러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통해서 학우님들이 만나셔서 서로를 독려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들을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OCU 디지털 비즈니스 학과에서 디지털 비즈니스의 모든 것을 배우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디지털 세상을 선도하는 산업계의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을 업그레이드 하시고 제이의 멋진 인생을, 여러분의 성공 스토리를 써내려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